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 우리 동생님과 함께 제가 구매했던 그 문구점에서 지우개를 샀, 샀는데 제가 한번 자작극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사봤는데요.
진짜로 오해하지 마시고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와!
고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생과 함께 제가 이거 구매했는데 이게 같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택배 상자는 뜯고 이제 안에 내용물을 봤는데 되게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 얘네들은 누구예요?
얘네들은 같이 동봉되어 있나봐요. 오.
아, 귀여워. 안녕? <laughs> 좋아, 이걸로 등장해볼 거예요.
어, 아는 어떤 멀리 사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막 담아줬어요. 자, 보면 제가 인터넷에서 한 샀다고 하죠.
이거는, 이거는 언니가 분장할 거고요.
카톡으로 막 했거든요. 와, 여기에 이렇게
어, 이건 뭐예요? 여기 뒤에, 아래 있는 거?
있는데 아래에 있는 거 버튼인 것 같아요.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칼을 준비했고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테이프 자국이 있던 것 같았어요. 여기 테이프 자국이 있어가지고 그냥 뜯기가 어려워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여기 먼저 뜯어볼게요.
어, 이건 칼이랑 포크랑 숟가락이랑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첫 번째로는 이렇게
우와, 숟가락, 귀여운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이랑
귀여운 숟가락.
어, 근데 이거 찢어졌어요. 어, 아쉽네.
음, 칼.
그리고 이 부침개 막 이렇게 만들 때 있잖아요. 그 붙이는 거. 이번에는 이거 국자도 나왔고요.
어, 인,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포크. 애기 포크예요. 저, 제가 잘 쓰는 포크인데요. 포크, 포크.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가스레인지가 있어요.
가스레인지요?
가스레인지랑 막 라면도 같이 왔거든요. 동봉돼 있어요.
우와, 라면 맛있겠어요.
친구가 막 라면을 만들어줬다고 하는데 어, 이거는 나중에 열어볼게요.
마스크 쓰기 힘드시죠?
아이, 그만해.
음.
자,
그리고 이렇게 분리돼요.
보니까 이게 분리가 딱, 아, 왜 안 돼? 이렇게 분리가 딱 되거든요.
얘는 안 돼요.
얘는 그냥 돌아가기만 했어요. 여기 친구가 나중에 택배 왔을 때 보니까 이, 이건, 이거는 맥도날드에서 그 맥땡날드에서 어, 사왔다고 하네요.
이, 아, 얘도 안 되네. 두 번째는 이거!
두 번째는 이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 칼로 이렇게 뜯어야 하거든요. 이거 딱 이거 이렇게 해주면 어? 여기 안에 구멍 났어. 구멍이 나가지고
잘 안 뜯겨지네요.
이게 이거 뜯고 올게요. 다 뜯었는데요. 여기 안에 보시면
오, 이거 분리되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분리될 것 같아요.
아, 저거, 저가 한번 분리해야 돼. 우와.
와, 이거는 뚜껑까지 퀄리티가 고퀄이네요. 여기가 여기 안에가 막 이렇게 채워, 채워져 있을 줄 알았는데 되게 고퀄이에요.
멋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그런데 여기 보시면 봐봐요. 냄비가 작아요.
자, 이거는 후라이팬인데 후라이팬을 이렇게 지글지글 막 하거나 막 그랬을 때 예쁠 것 같네요.
어, 잠깐만. 이거,
어, 컵도
이거는 이렇게 분리되나?
분리가 되는데 여기는 좀 그렇고 여기는 이렇게 컵이, 귀여운 컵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열려요. 일단은 열린다는 점. 자, 이번엔 두 번째 거 열어볼게요. 요거는 옆에다가 치워놓고 치워주세요.
지야!
자, 여기 옆에 보시면 이걸 한번 해... 자, 한번 뜯어볼게요. 이건 손으로 뜯어도 될 것 같은데 제가 겁이 많은 편이어가지고. 으악! 여기 보시면
으흐, 으흐.
오, 진짜 꼼꼼하게 뜯었어. 친구가 이런 봉지까지 막 줘가지고 제가
오, 이것도 분리되나요?
오, 소고기, 소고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소고기예요.
저도요. 돼지.
이게 다 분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분리가 되나?
어, 이거 분리가 됐어요. 코.
오, 콩 되게 예쁘다.
그쵸.
이거 옥수수가 분리가 잘 안 되죠. 어, 어, 됐네요.
어, 저거 한번.
이거 이렇게 빼면 됐구나.
우와, 이거는 뭐예요?
이거 이렇게 해주고.
옥수수 나봐요, 이건.
옥수수 뭔가 콩 같은데?
아니, 옥수수 깐 거 아니에요?
어, 그러게요. 이거는 우리 집에 많아요. 이런 거랑 이런 거. 그리고 이거는 있어요. 집에 많아요. 어? 고구마도 있었어. 아, 고마야, 미안. 자, 자, 이제
어, 뜯으면 안 돼요. 한번.
한번 이렇게 합쳤는데 되게 예쁘죠? 한번 여기.
마지막, 어.
아, 갑자기 엎어져가지고.
마지막으로 빠방! 바구니.
바구니가 이렇게 귀엽게 나와있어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동봉대에 있었던 이걸 보시면 뭔가 어질러 보이죠? 자, 이제 한번 정리를 하고 와주겠습니다.
됐다.
빰!